야, 이걸로 지금 성공하잖아요. 그러면 사장님이 쓰는 릴과 사장님이 쓰는 로드는
손절이에요, 손절. 야, 이거 다 넣어놓고. 참치 아닌 것 같아.
이게, 이게 그러면, 아, 제가, 제가 봤을, 제가 봤을 때는 참치요.
거기 보인다.
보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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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인다. 어, 뭔데?
오, 크다.
보여, 보여, 보인다.
부실이네. 부실이네. <laughs> 사장님, 사장님 누가 참치라 했어요?
사장님이요. 여기서.
선장은 짬밥이 있기 때문에 절대 그렇게.
에이.
사장님,
다 올라왔다. 어디 나 잘못했고 잘못 걸리는 것 같다. 이만 힘을 쓸 수가 없네.
모양 이제 입에 걸린다. 입에 걸린다.
그렇죠, 그렇죠.
사장님 이거 경매가 한 구만 원 이상 나오겠는데요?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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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사장님, 사장님 이거 구만 원 넘겠다. 겁나 크다. 한 시, 경매가 십만 원은 받겠는데요? 사장님, 사장님 죽도시장 대방어 경매 보려면요 열 시에 가야 되는데 지금 그냥 사장님 드셔야겠어요.
라인은 이게 또 내려라.
경매 볼 시간 지났어요. 사장님 열 시 전에 잡았으면 죽도시장 가면 저거 구만 원은 받는데. 경, 경매가요, 경매가. 그러면 구만 원짜리를 사, 삼십만 원, 이십오만 원에 파는데. 사장님 열 시 전에 잡으셨으면 사장님 구만 원 용돈 벌어가는데 사장님. 와, 사장님. 우와, 진짜 크다. 우와. 잠깐만. 잠깐만. 뜰채. 사장님 갸프, 갸프. 갸프 빨리. 빨리, 갸프 빨리. 갸프, 갸프. 갸프. 뜰채 누구 어디서 났어요, 사장님? 사장님 고기를 찍어야 돼요. 그거 찍으면 안 돼요. 고기를 찍어야 돼요. 뜰채 찍으면 안 돼요. 뜰채 찍으면 안 돼요. 바로 놓쳐요. 그냥 배때기 찍어요. 제일 맛있는 부위. 그래야, 그래, 그래야 돼요.
아이, 가만히 있어봐.
배때기 찍어버려요.
에이씨.
이야, 겁나 크다. 와. 오, 피가 나네. 대성호에서는 고기에 상처 안 입히기로 유명한 텐데.
화이팅!
예. 사장님, 대성호에서는요, 고, 고기에게 절대 상처를 입히지 않거든요. 지금 피 났는데 이러면 안 되는데. 마음이, 마음이 속상합니다, 사장님.
부실해, 부실.
사장님, 속상합니다, 사장님.
감사합니다.
사장님.
살 좀 빼주시면 안 될까요?
예. 랜딩. 오케이.
어디 방어해라, 제발. 어. 먹어!
어? 오, 가리비!
이를 잡노.
와! 와, 자연산 가리비인데. 와.
다음 뭐 잡으실 거예요?
지깅고스트팀. 가리비까지. 모든 생명체를 절단내겠다. 지깅고스트팀. 이야. 일 미터, 일 미터 무조건 넘죠, 사장님. 삐꼬통에 넣었는데 꼬리가. 사장님, 그거 아니에요. 옆치기. 옆치기 나오, 와, 크다.
대한민국 기록고기를 포항에서
이야, 와우. 와우, 사, 사장님, 배때기 약간 더 보이게끔. 약간, 오케이. 와, 사장님 아시네요. 이게 바로 얼짱각도지, 이게 바로. 됐어요. 오케이, 오케이, 됐어요. 자, 지깅고스트팀. 지깅고스트팀. 랜딩 액션. 울트라 액션. 어? 랜딩. 이야, 대방어. 울트라 대방어입니다. 이게 바로 포항 사이즈입니다. 만족하셔야 됩니다, 사장님. 대만족하십시오. 사장님.
근데 뭐 시작했다.
예.
소리가 한 방 먹었네.
어제 어제 이거 도저 터진네 야.
예. 액션. 지깅고스트팀. 이야오.
Wow. Wow.
아니, 또 힘을 쓸라네, 이거.
와. 오. 아. 어. 야! 형님, 대성호는 매너 낚시 뺀 거 알죠?
예?
손맛만 보고 모든 고기를 놔줍니다. 최첨단 매너 낚싯대. 오케이, 예.
야, 이거 에스엘제이 때문에 더럽고 못한다, 이거.
일단은 안 다치도록 조심히 올리십시오. 그리고 바닥에 놓을 때도 고기가 충격을 안 입도록 살포시 놀라지 않게끔. 사장님, 최, 최선을 다하십시오. 바로 보내주겠습니다, 고기.